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칼릭스에서 높은 데미지를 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데요. 그중 특히 크루세이더 캐릭터의 세팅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십니다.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의 저번 제보 영상에서도 지능작이 아닌 체력작 크루세이더들의 마고스 플레이를 보실 수 있었는데요. 내친 김에 하이라이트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지능 대신 체력을 택하게 된다면 데미지가 떨어지게 된다는 것은 모두 다 알고 있는 당연한 내용일 것입니다. 다만 파티원들의 힘지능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게 될지 영축과 용축의 버프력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과연 어느 정도의 버프력이 떨어지게 되는지 게임실험연구소에서 직접 계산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남크루세이더의 영광의 축복, 그리고 여크루세이더의 용맹의 축복의 스킬 설명을 보시면 시전자의 지능에 따라 힘지능 상승치가 소폭 증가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힘지능 증가치가 어떤 공식을 가지고 있는지 오피셜로 공개한 적이 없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하게 알기는 힘듭니다. 저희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과거 여러가지 실험 끝에 자체적으로 계산식을 구하여 계산기에 적용시켜 두었는데요. 자체 계산식의 오차율은 약 이 퍼센트 이내로 충분히 신뢰할 만한 계산식이라 생각됩니다. 계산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순수 버퍼 장비로 많이들 애용하시는 굳건한 믿음과 별자리셋, 계승자셋과 헤라를 착용하였다는 가정하에 계산을 진행하였습니다. 스킬 레벨은 굳건한 믿음과 레어아바타를 착용하였다는 가정하에 사 레벨 더 높은 십사 레벨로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영축과 용축은 전직 스킬을 적에게 타격 시 버프 효과가 추가로 강화되는데요. 오 스택이 풀 스택이기 때문에 계산에서는 풀 타격, 풀 스택으로 가정하여 계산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결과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솔로 플레이 기준 시전자의 지능에 따른 영축, 용축 지능 증가량 계산값입니다. 이때 마을 지능 부분에 여크루세이더의 계시의 아리아는 적용되지 않기에 제외한 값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마을 지능 백 단위로 버프 지능 증가량이 삼십, 일정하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방어구의 고유 옵션은 부위당 사십으로 다섯 부위 이백, 일반 옵션의 지능은 하나당 이십씩, 한 부위에 두 개씩 가져갈 수 있으니 역시 마찬가지로 부위당 사십으로 다섯 부위 이백, 둘 모두를 합하면 사백이라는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방어구의 고유 옵션과 일반 옵션을 전부 지능이 아닌 체력이나 피맥으로 바꾼다고 가정한다면 솔로 플레이에서의 자체 버프력은 약 지능 십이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계산값에 대한 인게임 내 검증이 필요하겠죠? 지능 백을 가지고 있는 아라드의 검은 이장 칭호로 실험을 진행해보았습니다. 칭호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 용축 사용 전 지능은 삼천오백삼십삼, 용축을 사용하고 적 몬스터 오 회 타격 시 측정되는 지능은 사천칠로 사백칠십사의 지능 증가를 볼 수 있습니다. 칭호를 착용했을 때 용축 사용 전 지능은 삼천육백오십삼, 용축을 사용하고 적 몬스터 오 회 타격 시 측정되는 지능은 사천백삼십으로 사백칠십칠의 지능 증가를 볼 수 있습니다. 지능 백짜리 칭호의 유무에 따라 상승되는 버프력은 지능 삼으로 계산값과 정확히 일치하는 모습입니다. 아시다시피 파티플레이에서는 이보다 더 적은 양의 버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티플레이로 버프력을 계산했을 때의 그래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을 지능 부분에 계시의 아리아 지능은 제외했다는 점 알아주세요. 파티플레이는 솔로플레이보다 지능 증가량이 낮다 보니 더 완만한 기울기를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시전자의 마을 지능 백당, 용축의 지능 증가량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 지능에 따른 버프 증가 수치는 매우 미미하다. 본 영상에서 계산한 값은 지능을 기준으로 하였으며 힘stat의 경우 지능 증가량보다 낮기 때문에 단위당 증가량이 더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힘지능 육 퍼센트 증가 옵션을 가진 별자리셋 착용을 기준으로 하였기에 버프를 받는 캐릭터의 장비 힘지능 퍼센트 옵션에 따라 그 값이 또 달라지게 됩니다. 이 점 감안하셔서 효율적인 파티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크루세이더의 영광의 축복, 용맹의 축복 버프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다음 시즌부터라도 시전자의 지능에 따라 버프력이 좀 더 큰 폭으로 달라졌으면 하는 생각이 있네요. 영상 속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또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의 피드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정기후원을 통해 게임실험연구소의 정식 연구원이 되어보세요. 정식 연구원이 되신 분들은 영상 초반 회원리스트에 인게임 닉네임이 실리게 되며 실험 직접 참여, 새 동영상 우선 시청, 영상 속 원하는 문구 노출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게임실험연구소의 고급 정보들을 만나보세요. 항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게임실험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